우리 존경하는 내귀빈 여러분, 이렇게 토론회에 함께 해주시느라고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고맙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설치 가평군 토론회가 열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늘 행사 준비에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우리 오후석 부지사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함께 참석해 주신 최정영 의장님과 의원님, 그리고 무엇보다도 경기북부특별자치도에 대한 관심으로 이 자리에 오신 우리 가평군민 여러분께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이번 토론회에 발제를 맡으신 이정훈 경기연구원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연구단장님과 토론을 이끌어 가실 소성규 대진대 교수님, 그리고 토론자로 참여하시는 최현중 의원님, 그리고 이혜정 박사님 가평 출신입니다. 이혜정 박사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장욱 교수님, 그리고 정현수 숙박업지부 가평지부장님 감사드립니다. 경기북부특별자치도는 김동연 경기도지사님께서 공약으로 추진하고 있는 상황으로 작년 12월 경기도에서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설치 추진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여 추진에 필요한 행재정적 지원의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민간합동 추진위원회를 출범하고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추진단을 신설하는 등 제도적인 조직 체계를 갖추고 현재에는 공론화 위원회를 통해 도민 의견을 수렴하고 있는 단계로 알고 있습니다. 가평군 의회에서도 지난 4월 24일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설치 촉구 결의문을 채택하여 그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경기북부를 분리하고자 하는 의견은 1987년 13대 대통령 선거에서 최초로 제시되어 관련 법령들이 지속적으로 발의되었으나 여러 가지 이유로 자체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도지사님의 강력한 의지와 단순 분도가 아닌 특별자치도라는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북부를 분리하는 것은 시기상조라는 의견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공론화 과정을 통해 경기를 넘어 비수도권, 정치권과 중앙정부까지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설치에 공감할 수 있는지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 얼마나 공감하고 지지하느냐가 관건이 될 것이라 여겨지며 오늘 이 자리를 통해 궁금했던 사항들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뜻깊은 토론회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거듭 감사드리며 전문가들과 주민들이 벽이 없이 소통하고 긍정 또는 부정적 의견들이 자유롭게 오고 가는 토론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함께해 주신 가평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우리 가평군 화이팅!